저희 민트로봇은 독자적인 핵심 부품 기술을 바탕으로 남들과는 다른 차별화된 로봇을 제조하고 있는 한국의 로봇 제조 스타트업입니다. 저희가 이번 전시회를 통해서 새롭게 선보이는 로봇은 원통형 스카라라는 로봇입니다. 원통형 스카라 로봇은 기존의 산업용 스카라 로봇과는 다르게 보다 넓은 범위에서 유연하게 작동할 수 있는 로봇이고요. 국내에서는 저희가 최초로 개발을 해서 새롭게 선보이는 제품이 되겠습니다. 일반적인 스카라는 전방에서 움직일 수 있는 반면 원통형 스카라는 360도 공간을 모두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공간적 활용도가 매우 높고요. 그리고 기존 스카라 로봇과 같은 경우는 수직 운동의 범위가 상대적으로 제한적인 반면 원통형 스카라는 수직 운동의 범위를 매우 유연하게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기존의 전통적인 제조 자동화뿐만이 아니라 최근에 많이 이슈화가 되고 있는 요식 자동화와 같은 분야에서 매우 폭넓게 활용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저희가 이번에 새롭게 선보이는 이 원통형 스카라 로봇을 통해서 전통적인 제조 자동화뿐만이 아니라 최근에 굉장히 시장이 활성화가 되고 있는 전문 요식 서비스 자동화 시장에 진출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미 저희는 이 로봇을 써서 만든 어플리케이션을 완성을 했고요. 이 전시회 이후에 이제 다음 달에 열리는 전시회에서 해당 어플리케이션까지 선보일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해당 시장이 굉장히 급속 성장을 하다 보니까 저희가 이렇게 차별화돼서 선보이는 로봇을 통해서 해당 시장을 빠르게 선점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고요. 해당 사업을 발판으로 세계로 뻗어나갈 수 있는 회사로 성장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